안녕하세요. 유안이네 놀이터예요. 유안이네 놀이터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발굴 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 저렇게 빨래비누 같은 게 나왔고요. 그 다음엔 어, 붓과 그 다음엔 어, 조각도 물이, 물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발굴 키트를 해볼게요. 너무 딱딱해서 물을 부어줬어요. 다시 뒤집어서 파보겠습니다. 저는 가루가 많아서 마스크를 쓰고 했어요. 아, 정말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를 맞을 수 있으니까 엄청 조심하세요. 오, 럭키비키! 첫 번째 블럭을 찾았어요. 오늘 언제 다 찾지? 힝. 힝. 드디어 완성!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